자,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보살 중에 선덕보살이 또 유마힐 문병을 가는지 안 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처님께서 그 이 선덕보살은 그 부잣집 아들인 것 같습니다. 어, 그대가 가서 유마힐을 문병하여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이 선덕보살이 문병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그 선덕보살의 에, 부친 집에서 어, 대보시회를 칠 일간 열었는데, 그러니까 그 대보시회라는 거는 어, 그냥 사람들에게 물건이나 음식이나 이런 거를 보시하는 거죠. 그거를 칠 일간을 열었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어떤 분들이 왔느냐 하면 스님들도 모시고 바라문도 모시고 그 외, 외도들, 외도라는 거는 이제 불교 외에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뭐, 어, 고독한 그 거린들, 거린은 이제 정처 없이 그 주로 걸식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에게 대문을 활짝 열고 어, 음식을 보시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일간 보시를 했으니까 어떤 사람은 두 번도 올 거고, 뭐 또 어떤 사람은 뭐, 어, 첫날에 왔을 거고, 어떤 사람은 마지막 날에 왔을 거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 근데 그때 유마힐이 그 자기 아버지 집에 와서 어떻게 그 대보시회를 이렇게 열어서는 안 됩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덕보살이 보살로서 어, 이렇게 대보시회를 여는 거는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어, 보살이니까 마땅히 법을 베푸는 법시회를 열어야 되는데 왜 법시회를 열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선덕보살이 그러면 법시회는 어떻게 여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어, 이 법시회의 모임은 일주일 동안 첫날에 온 사람 다르고 뭐 마지막 날 온 사람 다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전도 이후도 없이 일시에 일체 중생을 공양하는 것이 뭐로 공양하느냐 하면 법으로서 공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보시에는 음식물을 보시하는 거니까 결국은 음, 입과 눈과 뭐 코와 뭐 이런 것을 그런 만족을 추구하는 거니까 오욕락이죠. 오욕락을 추구하도록 보살이 이 보시회를 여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어떻게? 어, 일시에 일체 중생들을 모아서 법공양을 하는 것이 에, 법시회고, 그 법시회가 어, 법락을 추구하는 그러한 보리심을 발하도록 하는 그런 모임을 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법시회는 어떻게 하는가라고 물었기 때문에 유마힐 거사가 또 법문을 <laughs> 하기 시작합니다. 어, 일단 이제 법시회는 처음부터 끝까지 보리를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일으켜야 되니까 어, 보리심을 발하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자비희사, 다시 말하면은 어, 자심과 비심과 희심과 사심이 일어나도록 어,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육바라밀의 에, 바라밀 정신이 일어나야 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 다음으로는 이제 어, 이 보리심을 발하고자 할 때는 어, 모든 것이 공하다 하는 것을 알아서 어, 자기 자신의 실체를 내려놓고 아상을 내려놓고 뭐 아만을 내려놓고 많은 것을 내려놔야 되죠. 어, 왜 내려놔야 되느냐면 오온이 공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오온이 공하다. 오온은 색수상행식이라고 했죠. 어, 색은 우리 몸인데 예, 생로병사로 어, 절대적으로 나의 그 한 모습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병들었을 때는 팍 늙고, 또 나이가 들면 또 뭐 늙어서 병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결국은 죽게 되니까 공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안이비설신의 색성향미촉법, 이 여섯 가지의 감각기관이 절대적인 실체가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눈을 한번 봅시다. 우리 눈이 어, 나이가 점점 들면 뭐, 어, 처음에는 근시였다가 나중에는 노안이 오죠. 노안이 와서 뭐 지금 우리가 문명 시대에서 뭐 그 안경이라는 이 기구를 가지고 있는데도 그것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 돋보기를 써야 되고, 그죠? 어, 그래도 안 되면 또 백내장 수술을 해야 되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늙어서 눈이 이 그 능력을 다 발해, 다 그 없어지니까 그것도 공하다는 거죠. 절대적인 실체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그것으로 느끼는 색, 성향, 미촉법의 그 절대적인 맛이라든지 절대적인 아름다움이라든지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늘 우리는 어, 변한다는 거죠. 이십 대에 좋아했던 거와 삼십 대에 좋아했던 거와 사십 대에 좋아했던 거와 칠십 대에 좋아하는 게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인 실체가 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그 생각하는 어, 생각식도 어, 시대에 따라서 사회에 따라서 바뀌고 하니까 절대적인 게 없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업도 절대적인 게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공하기 때문에 에, 영원히 에, 영원한 내가 있다라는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공함을 생각을 하면서 어, 유위법을 버리지 않고, 왜냐하면 또 공하다고 계속해서 이것도 공하다 저것도 공하다 뭐 다 공하면 허무해지고 허무주의에 빠지기 쉽죠. 어, 나르시즘에 빠지기도 쉽고, 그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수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유위법을 버리지도 않으면서 무상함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유위법이라는 거는 뭐냐면 자심, 비심, 희심, 사심 이런 것을 발휘를 하면서 보리심을 일으켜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유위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육바라밀도 인위적으로 이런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육바라밀을 함으로써 결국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보리를 일으키고자 하고 보리를 얻고자 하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밑에 있는 어, 정법과 방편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사섭법, 우리 사섭법 했었죠. 어, 보시섭, 애어섭, 이행섭, 동사섭 이런 거 했었죠. 그리고 이제 교만심을 버려야 된다. 그리고 이어서 어, 법시의 에, 뜻은 또 뭐냐 하면 어, 이거분은 이제 우리가 그 출가한 출세간에서 이제 있는 일이니까 몸과 목숨 재물로서 법신과 혜명과 법제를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몸과 목숨과 재물이라는 거는 어, 재물로서 보시다 하고 목숨을 걸고 어, 반야바라밀을 닦겠다 하는 그 정도로 열심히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육념으로 올바로 어, 보리심을 닦아야 되는데 에, 불법성에 기이하고 부처님과 그 다음에 어, 불교의 법과 성단에 기이하고 계를 지켜야 되고 보시를 해야 되고 죽어서는 천상에 태어날 것을 빌면서 이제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성단의 화합을 위해서 수행을 해야 되고 성단의 화합을 깨치면 안 되죠. 청정한 삶과 어, 또 앞서 깨달은 분 성인들을 친근을 하면서 그리고 마음을 다스리고 출가한 마음을 깊이 에, 되새기면서 많은 법문을 듣고 어, 수행할 때는 고요한 곳에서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선 수행을 주로 하는데, 뭐 꼭 자선 수행이라기보다는 어, 자선으로 수행하든 또 일을 하면서 수행을 하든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어, 그 수행의 경지가 점점 높아져야지 답보 상태로 있는다는 거는 뭔가 다른 방해하는 음, 뭔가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극복을 해야 되니까 어, 경지를 점점 높여나가기, 그 다음에 복덕심을 닦기, 그 다음에 이제 지, 지업을 닦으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지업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 일체 중생의 생각을 알고서 이제 설법을 하기 위해서는 문자 지혜를 닦아야 된다라는 거죠. 문자 지혜를 닦아야 된다라는 거는 부처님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 경전에 있죠. 그리고 부처님 법문에 있죠. 그러니까 부처님 법문이 경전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많은 경전을 읽, 읽으면서 어, 지혜를 닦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보리를 깨칠 때는 어, 수행으로서 깨치지만, 이제는 그 법문을 하기 위해서는 문자 지식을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해업은 어, 지혜를 어떻게 닦느냐 하는 거죠. 일체법을 취하지도 버리지도 않기 위해서 해업을 닦고, 해업을 닦는데 이제 보면 이 존재하는 모든 것이 에, 상대적이냐 하는 것, 이것을 떠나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 유마힐이 아주 상당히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모든 것은 상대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 어, 어둠은 밝음으로부터 생긴 개념이라는 거죠. 밝음이라는 게 본래 없었다면 어둠이라는 것도 없다라는 거죠. 악은 선이라는 것으로부터 생긴다는 거고, 여래는 어디서 나오느냐? 중생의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래가 절대적으로 어, 중생과 다른 상대적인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중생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래가 있는데 단지 그것이 망념에 가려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열반은 어디서 나오느냐? 해탈은 어디서 나오느냐? 생사에서 나온다는 거죠. 생과 사에 대한 그런 그 고민과 그 생과 사를 어, 끊임없이 그 화두를 가지고 어, 이, 이것이 뭐고 하고 화두를 가지다 보면 어느새 그것을 깨쳐서 열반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협업을 닦으면서 선업도 닦아야 되는데, 선업은 일체번뇌, 일체장애, 일체악을 끊기 위해서 선을 에, 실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착하게 에, 선근으로서 착하게 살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어, 그 수행에 필요한 모든 법을 닦아 나가면서 이제 법시회를 할 수 있는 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법시의 모임입니다라고 어, 유마힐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보살이 음, 그냥 물질적인 보시를 안 하고 법문을 보시를 하게 되면 대시주가 되고 많은 그 법을 에, 많은 사람들에게 시주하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복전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교는 궁극적으로 보면 복덕을 쌓는, 공덕을 쌓는 음, 종교라고 보는 거죠. 어, 물, 그러니까 보시로부터 시작해서 수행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리심을 일으키도록 법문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것이 공덕이 된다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 자리에 있던 어, 이백 명의 바라본 모두가 어, 보리심을 발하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덕보살은 이 유마힐을 만나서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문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선덕보살이 유마힐 거사에게 아주 보배로운 영락을 선물을 했는데 유마힐 거사가 그걸 안 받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받아서 뭐 가난한 사람한테 주든지 뭐 주시고 싶은 사람한테 주십시오라고 했더니 이제 유마힐 거사가 그걸 받아서 둘로 나누어서 하나는 어 그 모임에 참석한 가장 가난한 어 거린에게 주고 다른 한 몫은 어 광명국토의 난성여래께 바쳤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 모인 사람들이 에, 전부 다 난성여래를 처음으로 뵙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난성여래께 바친 그 어, 영락은 어, 보배로 된 어, 네 개의 기둥으로 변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어, 희유한 일이다, 처음 보는 일이다 라고 어, 느꼈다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유마힐이 법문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선덕보살은 어떻게 어, 유마힐을 문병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에, 많은 보살들이 에, 부처님이 시키는 유마힐 문병을 에, 가라고 하니까 그걸 못 가겠다고 했다는 것이 보살품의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